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먼저 모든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 라운딩은 양산 덕계 쪽에 위치한 동부산 CC입니다. 영하 7도의 체감온도 영하 15도, 땅이란 땅은 다 얼어붙은 추운 날씨라 쉽지 않은 라운딩이 예상되는데 일단 첫 홀 힐코스 1번 홀 323m 파4부터 시작합니다. 티샷의 방향은 페어웨이 우측 정중앙을 향해 공략하는 것이 좋으며 그린 주변 벙커를 조심해야 한답니다.
해저드 없으면 다 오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중앙, 중앙, 중앙.
95m second shot. 그린이 아스팔트처럼 얼어붙어 있어서 오늘 같은 날은 3on 작전으로 짧게 친다네요.
아, 튀겠다.
세컨 샷이 통통볼처럼 튀었지만 운 좋게 핀 옆으로 잘 굴러와 버디펫.
네, 많이 안 먹을 것 같아요.
아, 좋다.
1번 홀 파로 무난하게 출발합니다. 동부산 CC는 1코스, 레이크코스, 밸리코스 이렇게 3코스 27홀 구장입니다. 392m 파5 2번 홀. 우측 dogleg 홀인데 티샷을 신중하게 해야 한다네요. 세컨 샷에서 우측 오비가 많이 난다고 하니 좌측을 보고 샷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아, 나가는 게 없다. 아니, OBT는 여기요.
65m second shot. 그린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왼쪽 편으로 짧게 공략해본다네요.
엄청나게 라이 많다.
정말 생각대로 잘 굴러내려와 가까운 버디펫을 남겼습니다.
이 원활한 경기 진행을 위해서 오케이 해야 된다. 예.
LI
잘 고른다,
예, 안 된다. 오케이 해야 된다.
파로 마치며 파3 3번 홀로 갑니다. 172m 파3 홀로 다른 홀과 그린이 합쳐진 곳이랍니다.
Good shot.
잘 맞았지만 끝에서 공이 감기며 벙커.
일단 왼쪽으로 가볼게요.
벙커 완전
벙커에서 두 번째 샷인데 벙커도 딱딱하게 얼었다네요.
아, good shot. 아, 이거 good shot이다, 완전. 와.
네.
벙커에서는 잘 나왔지만 파펫을 놓치며 보기를 기록합니다.
바로, 예, 오른쪽 아니나, 예.
4번 홀은 300m 파4홀입니다. 내리막 홀로 티샷의 방향은 좌측 산자락을 향한 공략이 안전하다네요.
샷.
70m 세컨 샷.
기술자라서 아무거나 다 칩니다.
이 홀도 우측 세컨 오비가 많이 나는 홀이랍니다. 그린 뒤쪽에도 벙커가 있어서 핀을 바로 보면 공이 튕겨서 빠질 수 있으니 무조건 3on 작전이 필요하다네요.
다행이다. 안 들어가긴 하는데, 일단은
짧게 잘 떨어져서 버디펫을 남겼습니다.
좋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로 마무리하며 현재 1오버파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네.
450m 파5 5번 홀입니다. 내리막 좌측 dogleg 홀로 절벽과 벙커 함정이 많은 홀이라네요.
Good shot!
티샷의 방향은 우측 절벽 숲을 공략하면 좋은데 거리가 난다면 안골프처럼 약간 좌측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답니다.
맞는 것 같지 않네. 한번 해볼게요.
210m second shot인데 원래는 해저드를 피해 우측을 공략하는 게 안전하지만 해저드가 얼어있어서 안골프는 해저드
안 튀어나오는데.
벙커가 한 몇 메다 정도 되는 거야?
방향으로 샷을 했다네요.
나왔다.
오, 대박.
해저드에 공이 튕기며 그린 앞까지 잘 나왔습니다. 짧은 어프로치를 그린에 올리지 못하고 네 번째 어프로치 샷을 합니다. 그린에 올려봐야 튕겨서 도망가버리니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다네요.
지금 라인 안 보고 친다, 이거. <laughs> 의미가 없어서. Nice.
파펫을 놓치며 보기를 기록합니다. 티샷과 세컨 샷 모두 잘 쳤는데도 내용이 좋지 못했네요. 6번 홀은 350m 파4홀입니다.
Good shot! 완전 똑바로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140m second shot. 그린 좌측에 있는 깊은 항아리 벙커를 피해 우측 공략을 했는데 좀 밀렸다네요.
아, 오른쪽.
그린을 보고 샷을 할 수 없으니 매 샷마다 생각이 깊어진답니다.
Nice approach.
오, 나이스다.
아, 좋다.
저기 갔다가.
그림이 어땠어?
와, 땡겼다.
땡기려는 것 봐.
어프로치를 너무 잘 붙였지만 파펫을 땡기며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현재 3 오버파.
나 겨울에 이게 제일 장난다.
이런 추운 날씨에는 그린도 얼어있지만 티샷 할 때마다 티를 꼽는다고 용을 쓰다 보니 티 높이고 뭐고 할 것 없이 집중력이 떨어진다네요.
이 오는 거 이거. 한번 시도해보겠다.
티가 너무 낮게 꼽힌 나머지 드라이버 뒷땅을 쳤지만 다행히 볼은 살았답니다. 세컨 샷 거리가 너무 많이 남아있어서 util로 샷을 했는데 오른쪽으로 밀리며 벙커에 빠졌네요.
네.
벙커에서 세 번째 샷입니다.
네.
높은 벙커턱에 맞으며 볼이 많이 뜨는 바람에 짧은 어프로치 샷을 남겼네요.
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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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웃자!
아니, 또 많이 뛰었다.
들어간다!
여기 잘 떨어졌어, 여기.
네 번째 어프로치를 핀 가까이 붙이며 보기를 기록합니다.
괜찮아. 보기만 하네.
160m 파3 홀로 왔습니다. 볼이 튕기는 걸 생각해서 7번 아이언으로 티샷.
Good shot! 돈다! Good shot, good shot. 올라가겠다, 이거는.
2단 그린을 잘 넘어오며 버디 펫.
오케이, 오케이.
파로 마무리하며 전반 힐코스 마지막 9번 홀로 갑니다. 9번 홀은 375m 파4홀로 거리가 매우 길고 페널티 구역을 넘겨쳐야 하는 아일랜드 홀이랍니다.
Good shot!
이번 홀부터 캐디님이 주신 고무티를 써봤는데 딱 좋더라네요.
Good shot, good shot!
200 남아요. 몇 번 드릴까요?
175m second shot. 해저드가 있어서 핀을 바로 공략하는 게 부담스러워 약간 우측을 보고 샷을 했는데 그린 앞 페어웨이에 떨어지며 핀까지 굴러갔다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안골프는 퍼팅 라인은 대충 보고 그린 스피드만 생각했다는데 그것도 매우 틀리다 보니 쉽지가 않았답니다.
이것도 안 가나.
약간 왼쪽으로. 오르막.
전반 마지막 홀을 파로 마무리하며 4오버파로 마칩니다. 안골프가 올해부터는 전 후반으로 나누어서 업로드 한다고 합니다. 그럼 후반 라운딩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골프.